인생길을 걷다가 보게 되면 거대한 벽에 가로막혀서 희망이 보이지 않고 모든 것을 체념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희망조차도 사라져버린 이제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닌가 절망감이 찾아오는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절망의 상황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길에서 어떤 일을 만날 때에 그것이 내 삶을 완전히 엎어버리는, 그래서 아무런 소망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믿음이죠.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그것을 이겨내게 하는 것입니다. 절망의 상황을 이겨내는 믿음이란 어떤 것입니까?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는 것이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다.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혹시 절망의 상황이 찾아온다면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이 결론 내리지 마십시오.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결론 내리실 수 있도록 내 인생에 찾아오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순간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께서 내 인생에 결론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도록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이고, 그 믿음은 반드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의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의 믿음에 관한 기록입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당시 이스라엘 자손들은 심히 박해를 받았습니다. 당시는 어떤 전쟁이 벌어지든지 이 힘을 가진다라고 하는 것이 백성들의 숫자였거든요. 지금은 핵무기를 개발해서 이 최신 무기를 가지고 전쟁의 승리를 얘기하곤 하지만 그 당시는 무기가 개발될 때가 아니니까 사람들의 숫자가 국력을 의미하고 그 민족의 힘을 의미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히 많아지게 되므로 애굽 왕이 위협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번성하지 못하도록 몇 가지 조치를 하게 되었는데요. 가혹한 육체적인 노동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독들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지게 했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 산파를 시켜서 사내 아이가 낳으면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도 안 되니 이제는 모든 이스라엘 가정들 가운데서 남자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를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고 하는 왕의 명령이 내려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모세 부모인 아므람과 요게벳은 믿음으로 모세가 하나님이 특별한 아이임을 알았습니다. 23절 상반절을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어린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을 모세라고 붙이게 되는데 이 아이를 부모가 보니까 아주 아름다운 아이였습니다. 이 말은 잘생겼다, 이 외모를 단순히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외모가 어떻든지 자식이 태어나면 모든 부모의 눈에는 다 어떻게 보일까요? 다 아름답게 보이겠죠. 제가 보기에는 아닌데도요, 부모가 보기에는 다 아름다운 것입니다. 여기 아름다운 아임을 보았다는 뜻이 무엇인지 사도행전 7장 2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누가 보기에 아름다웠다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모세 부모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아이를 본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특별한 일을 하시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 자녀를 바라보십시오. 그냥 보기에는 보통 아이같이 보일지 몰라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이 아이를 보내셨을 때에 이 아이를 통해서 특별히 이루실 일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 믿음을 가지고 키울 때에 그 아이가 정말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23절 하반절에 기록을 합니다. 석 달 동안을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통해서 특별한 일을 행하실 것을 보니 이 아이를 강에 던져 죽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석 달 동안을 숨기게 되는데 이거는 지극히 위험한 일입니다. 발각되면 그 아이뿐만이 아니고 온 가족이 죽임을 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 부모는 믿음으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석 달 동안을 숨겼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석 달 동안은 어찌어찌 숨길 수가 있었지만 아이가 커감에 따라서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잖아요. 석 달쯤 지났을 때에는 이제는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이 아이를 살려야는 되겠고, 그러나 가족들의 안전이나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이 아이를 그냥 강에 던져서 죽여야 하겠고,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를 않는 것입니다. 절망의 상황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무슨 희망이 보여야 되는데 어쩔 수 없는 이 상황 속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모세 부모가 어떻게 했는지 출애굽기 2장 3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아들 모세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 모세 부모는 스스로 결론 내리지 않아서요. 이제는 어쩔 수가 없구나. 우리 가족의 안위를 위해서, 아니면 어떤 면에서는 이웃들도 관계될 수도 있겠죠. 그들의 생명을 위해서 이 아이를 그냥 던져버리는 것이 강 속에 낫겠다. 아니죠. 그렇게 결론 내린 것이 아니에요. 모세 부모가 한 일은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했습니다. 아기를 거기에 담아서 나일 강가 사이에 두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 것이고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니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행하시고자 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결론 내리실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게 된 것이고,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때 마침 왕의 딸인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왔다가 그 상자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인들을 경멸했습니다. 이 히브리인들과 함께하는 것, 이 민족에 대해서 아주 배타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상자를 열어보니 한 아기가 있는데 공주가 몰랐겠습니까? 알았겠죠. 그런데 이 아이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든 것입니다. 누가 그런 마음을 준 것일까요? 하나님이 주신 것이죠. 누이 미리암이 공주에게 다가가서 유모를 불러주면 어떻겠느냐고 제안을 합니다. 그 상황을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그려보십시오. 그 당시 어떤 한 아이가 달려오더니 이 아이의 유모를 좀 제가 추천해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찮은 히브리 노예죠. 그 당시에 소녀였는데 그것도 처음 보는 여자 소녀의 말을 듣는다? 이게 여러분 가능하기는 하겠습니까? 그런데 공주는 이 어린 소녀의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누가 그렇게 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미리암은 아이의 생모를 데려오게 되었는데 그때 공주가 말을 합니다. 출애굽기 2장 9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공주가 생모죠. 모세의 부모에게 말을 합니다. 데려다가 키우게 되면 젖대고 나서 이제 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동안 들어가는 양육비를 내가 너에게 주겠노라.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양육비를 받아가면서 아이를 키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화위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결론 내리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결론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그게 믿음인 것이고 그 믿음의 능력이 이렇게 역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는 것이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이다.
우리는 절망의 상황이 찾아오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끝났다. 내 인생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닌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 인생의 끝은 하나님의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절망의 기막힌 상황이 찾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 기회를 내어 드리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일하면 내가 일하는 것이지만 내가 기도하면 누가 일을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절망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결론을 내리시게 하려고 할 때에 명심할 일이 있는데요. 지금 드리는 이 말씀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앞에 놓인 장애물을 기회로 생각하고 절대 포기하지 말라. 하나님께 기회를 내어드리려고 할 때에 그 상황이 그 순간 해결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물론 순식간에 해결되는 일도 없지 않겠지만 거의 대부분은 그렇지 않죠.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지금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기회로 생각하고 따라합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라. 모세의 부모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함으로 석 달 동안을 숨겼습니다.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모세를 놓고 강에 띄웠습니다. 딸 미리암을 시켜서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믿음의 사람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웅진 지식하우스에서 발간한 고통은 너를 삼키지 못한다 라는 책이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사가지고 읽었을 때 그 내용이 너무 감동적이어서 그냥 있는 자리에서 끝까지 읽은 책 중에 하나인데요. 역사상 가장 참혹한 대학살이었던 부룬디 대학살에서 12년 동안 30만 명이 죽은 이 학살 사건입니다. 거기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청년 의사 대호의 파란만장한 삶을 기록한 것입니다. 퓰리처상을 받은 저자 트레이시 키더가 2년 동안 동행 취재를 해서 감동적으로 그려낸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 책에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잊지 마라. 고통은 아픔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다. 정면으로 직시하라. 그것이 너를 삼키지 못하도록.
영상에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이 부분에서 한참 동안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 한번 읽겠습니다. 잊지 마라. 고통은 아픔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것이다. 정면으로 직시하라. 그것이 너를 삼키지 못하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고통은 아픔 때문에 두려운 것이 아니라 자신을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인생을 포기하게 만들고 믿음의 길을 포기하게 만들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포기하게 만들기 때문에 무서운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의 고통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무엇이든지 정면으로 직시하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을 삼키지 못하게 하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1941년 10월 29일 영국 수상인 처칠이 모교인 해로우스쿨에서 학생들에게 4분 정도 설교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4분 정도의 짧은 연설이었는데 이게 세계 10대 연설 가운데 하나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 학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감동을 준 이유 중에 하나가 연설 중에 다음과 같은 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절대, 절대, 절대. Never give up, never give up, never, never, never. 처칠이 이것을 강조해서 말했을 때에 그 당시 모든 학생들이 감동을 받고 새로운 용기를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길에서 때로 기막힌 절망의 상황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생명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부모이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용서하는 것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을 포기하지 마시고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마십시오. 절망의 상황에서의 믿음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생길에서 만나는 장애물들은 기회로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이 한번 성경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등장하는 신앙의 사람들이 어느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는가 하면 인생의 위기 상황이었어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가에서 진퇴양난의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홍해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마라에 쓴물이 있었기 때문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이 쓴물이 단물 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이고요. 수많은 무리들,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다 보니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이고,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이 있었기에 마르다와 마리아는 부활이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이 무엇입니까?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 일을 경험할 기회가 찾아온 것으로 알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것입니다. 그 상황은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 인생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기회, 바로 그것을 알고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믿음이란 절망의 상황에서 내가 마지막 결론을 내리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결론을 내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금년 한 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걸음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